지난 1월 1일 설립된 국방기술진흥연구소가 개소식을 개최했습니다. 첨단 국방기술과 방위산업 혁신을 선도하는 세계 초일류 기관으로 성장하겠다는 게 미래 비전이자 목표인데, 행사 현장을 윤현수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국방기술진흥연구소가 경남 진주에 둥지를 틀고 새로운 출발을 시작했습니다. 연구소 깃발을 전달받아 힘차게 흔들고 미래 비전을 선포합니다.
하나, 둘, 셋! 기술로 미래를, 방산을 세계로!
연구소는 지난 1월 1일 올해 신규 입법한 방위산업 발전과 지원에 관한 법률과 국방과학기술 혁신 촉진법을 근거로 설립됐고, 방위산업기술진흥연구소에서 국방기술진흥연구소로 기관명이 변경됐습니다. 주요 기능인 연구개발 기획과 관리, 방위산업 육성을 동시에 포괄하기 위해서입니다.
모든 임직원은 기존의 업무관행을 탈피하여 혁신적인 사고, 도전적
축사에 나선 강은호 방위사업청장은 연구소가 미래 혁신적인 연구기관으로 자리매김하기를 기원하면서 세 가지 당부사항을 강조했습니다. 먼저 4차 산업혁명에 알맞은 기술과 기획을 추진하고 무엇보다 기업이 행복한 방위산업 환경을 추구하며 세계 속 1등 기술, 세계 속 1등 제품을 목표로 First Mover가 되기 위해 모두 함께 노력하자고 말했습니다.
효성과 경쟁적으로 하겠습니다. 국민들에게 정말 시대에 맞는 연구소가 될 것이라 연구소의 모든 임직원은 기존의 업무 관행을 탈피하여 혁신적인 사고, 도전적인 자세, 그리고 개방적인 생각을 견지해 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연구소의 주요 임무는 크게 세 가지로 요약됩니다. 국방기술의 기획과 관리, 평가와 첨단 방위산업의 육성 지원, 글로벌 수출 경쟁력 강화를 위한 기술 지원 등으로 첨단 기술의 시작, 방산 육성의 중심 공간이 되기 위해 심혈을 기울일 계획입니다. 초대 기관장으로 취임한 이명일 초대 연구소장은 앞으로 도전의 두 어깨가 무겁지만 혁신을 선도하는 초일류 기관으로 거듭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며 힘찬 경영 의지와 각오를 밝혔습니다.
연구소 출범에 따라 정부와 기업의 관심과 기대가 정말 크다는 것을 느낍니다. 연구소를 국방기술과 방위산업 혁신을 선도하는 기관으로 빠르게 정착시키겠습니다.
서욱 국방부 장관과 육해공군 참모총장 등 행사 주요 관계자들도 온라인과 오프라인을 통해 건승을 기원했습니다. 연구소 공식 출범에 대해 축하와 격려를 보내며 미래 국방의 튼튼한 초석을 다지는 세계적인 연구기관으로 활약하길 바랐습니다. 혁신과 도전, 개방과 융합, 전문성과 효율성이라는 가치 아래 새로운 출발을 시작한 국방기술진흥연구소. 대한민국의 방위산업이 제2의 도약을 맞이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방침입니다. 국방뉴스 윤열수입니다.